자, 원신양 댓글 모음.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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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낮에는 매우 조용하지만 밤에는 엄청나게 활발한 고양이다. 다이루크 고양이에 대한 설명이 이런 거인 거죠. 이 고양이에겐 감동이 있다. 박땡희님. <laughs> 자, 야옹 야옹. 항상 혼자 다니는 고양이, 사람을 무시하곤 한다 라고 하는 이제 방랑자 고양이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거 공식이에요. <laughs> 와시와 우리 애기 미쳤다. <laughs> 김땡잡님. 정확한 우리가 원했던 반응이네요. 스카라무슈 맘들이 무조건 이렇게 반응할 것 같았어요. 자, 냥냥. 당찬 몸짓에 조용한 분위기를 풍기는 고양이다. 이제 이건 시노부 고양이죠. 무녀복 가지고 오면 하악질이나 도망갈 것 같음. 심심땡땡님. 자주 거리를 순찰하는 성실한 고양이다 라고 하는 이제 각청 고양이. 자, 픽돌. <laughs> 야마 픽돌이라니 임마. 각청 신스킨이라니 감사합니다. 월땡수님. 공식 유튜브 댓글에서 이거를 가지고 왔는데 방랑자 거는 이제 본인이 쓴 거래요. 자, 어질어질한 원신 굿즈들. 아, 그냥 딱 봐도 뭔가 퀄리티가 존나 떨어지는 게 막 느껴지네. 눈깔 크기 왜 이래, 왜 이렇게 작아. 야, 가격 개싸긴 하다. 이만 팔천사백사십팔 원 할만한 그런 퀄리티기는 하네요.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해외 배송하잖아? 배송비가 더 비싸. 어, 근데 벤티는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뭐지? 지금까지 너무 쓰레기들만 봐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벤티는 퀄리티 괜찮은 것 같지 왜? 정상적인 피규어들이랑 비교해봤을 땐 이것도 솔직히 퀄리티 낮은 거거든? 근데 이런 쓰레기 같은 퀄리티의 피규어만 보다 보니까 이 벤티가 되게 양반으로 보인다. 이게 왜 더 싼데? <laughs> 미친놈아. 가성비 벤티네요. 어, 루미네도 눈이 좀 좁긴 한데 어 그, 그래. 종려는 왜 대두가 됐고 뭔가 문신멸치남 그 체형 보고 있는 것 같다. 야. <laughs> 이거는 퀄리티가 너 육백구 원. <laughs> 가격 보고 납득. 이거만 딱 봤을 때 아 뭐야 이 쓰레기 같은 퀄리티. 어 납득. 구십오 퍼센트 할인 뭐야. <laughs> 왜, 왜 이렇게 할인하는 건데 그렇게 안 팔렸냐? 자, 모나 각청 그리고 파루잔. 오 <laughs> 방금 그걸 봐서 그런 건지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되게 퀄리티 개높다. <laughs> 아, 그리고 파루잔이 아니구나. 아, 이거 미쿠구나. 아, 파루잔 아니지. 뭐가 이상한 건지 몰랐어. 파루잔 맞는데 왜 <laughs> 하고 있었는데 아 파루잔이 아니네. 미쿠였잖아. 자, 유라맘들 일어나세요. 어, 그러니까 예쁜 유라 <laughs> 예쁜 유라를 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구나. 아, 근데 귀엽네. 이렇게 보니까 유라 왜 이렇게 예쁘냐. 예쁘면 뭐해, 없죠? 응, 뭐라고? 복각도 못하는 찐따라서 안 들리는데. 유라가 누구냐고요? 얘가 유라라고 하네요. 뭐 신규 캐릭터인가봐요. 앞으로 나올 캐릭터인가봐요. 유라 도토레 썰. 아, 예, 유라 도토레 썰. <laughs> 네. 뭔데 이렇게 자연스럽냐? 마, 마치 원래 진짜 도토레였던 것처럼 왜 전혀 위화감이 없는 거지? 자, 삼 점 육 버전 피브이가 나온 뒤 원신 공카 유라맘들 근황.
이 정도면 유라 진짜 금사가 확정이다. 솔직히 유라 안 나와도 알바노. 유라 또 안 나와? 뭐야, 진짜 유라 안 나왔어? 방송 못 봤는데 유라 복각하는 거 맞지? 유라는 무슨 외부 논란 있나? 유라 빌드업하고 있는 건가? 유라는 도토레 조각이 맞는 것 같다. 유라 복각한다고? 어차피 너희 유라 복각해도 안 뽑을 거잖아. 뭐 어쩌고저쩌고. 유라는 또 소멸했나 어쩌고 저쩌고. <laughs>
와, 존나 핫하다. 지금 이 순간 제일 핫한 캐릭터인데 없어. 존재하지 않는 캐릭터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토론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유라가 누군데 왜 다들 난리야? 어? 내가 왜 울고 있지? <laughs> 세상이 날 잊어. 유라가 진짜 세계에서 가가지고 세상이 날 잊어주기를 하면서 사라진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유라 복각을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자, 나가라.
<laughs> 뒤에 아니 뒤에 종려 뭐야. <laughs> 그러니까 히키코모리 집 와가지고 지금 밖에 나오라고 막 이렇게 난리 피우고 있는 거 아니야, 그쵸? <laughs> 개킹 받겠다 진짜. 그러네. 그 와중에 뒤에서 예초 갔다가 하고 있네. 예초 갔다가 이렇게 박수치고 있네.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아까는 벤티가 좀 더 적극적으로 놀렸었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종려가 좀 더 적극적으로 놀리고 있는 그런 영상인 것 같습니다. 자, 셀레스티아 떴다. 셀레스티아 전경, 셀레스티아 신규 몹 초거대 유적 가디언, 기계 추추족. <laughs> 어 뭐지? 셀레스티아 유출본인가요? <laughs> 딱 이것만 보고 어 뭐지 진짜 셀레스티아인가 싶었는데 아래 쓱 내려보면서 아 젤다구나. <laughs> 근데 애초에 이 게임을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든 거니까 이 게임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원신을 만들었다고 루에이 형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 이 게임이 처음 출시됐을 때부터 비슷할 수밖에 없어. 젤다의 전설 Tears of the Kingdom이라고 해가지고 신작이 나온다고 하네요. 진짜 재밌을 것 같기는 해. 자, 짤 세 개. 자, 무엇이 이길까? 섬 하나를 반으로 가를 수 있는 전설의 검, 나무 방패 하나. 어, <laughs> 섬 하나를 반으로 가를 수 있는 전설의 검이지만 추추족 나무 방패 하나에 막힌다. 이 최강의 방패라는 거지. 게임 설치했는데 이번에 신규 지형 업데이트가 있을 때. 아, 그러니까 게임을 딱 설치를 했어. 설치를 했는데 신규 버전 업데이트를 또 해야 돼가지고 캔을 또 까야 되는 거야. 그쵸? 딱 그런 상황을 묘사한 것 같죠. 어, 이거 맞는 말이죠. 자, 무상의 일태도 만화 팟 꺄 살려줘 여행자 느낌표 팟 <laughs> 타다닥 에? 쿠 펑 야야야 스멀멀 번뜩. 플레이어에게 한 방에 죽지 않는 강하고 멋진 추추족이 되어서 플레이 타임을 늘려줘야 한다. <laughs> 앞에는 되게 멋있는 얘기 하려는 것 같다가 뒤에 갑자기 플레이 타임을 늘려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현실적인 얘기 하는 거 맞냐? <laughs> 아이, 잘 그렸어. 그 와중에 얘는. 아씨 류웨이 개 잘 그렸네. 챙. 어? 아니 <laughs> 추추족이 내 칼을 막다니? 그러니까 추추 폭도가 들고 있는 이 방패가 최강이다. 이것만 있으면 무상의 일태도고 뭐고 뭐 오로바스를 썰든 막 알았든 그런 능력치 같은 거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다 막을 수 있어요. 자, 수감된 아이들. <laughs> 이건 뭐야? <laughs> 그 다이루크 감옥에다 가둬놨네. 어, 치치도 감옥에다 가둬놨네요. 어, 각청도 감옥에다 가둬놨고, 지금 보니까 여기 있는 캐릭터들은 다 상식 캐릭터들이네. 픽돌 나오지 말라고 여기 가둬놓은 거구나. 내 트친이 애들 다 감금해놓고 사육해요. 크크크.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수감은 할 수 있는데 가끔 탈옥합니다. 저번에 각청이랑 다이루크가 탈옥했었죠. 엥? 이동하나요? 가차에 나옵니다. <laughs> 아, 가차에 나오면은 그게 이제 탈옥한 거라고 하는 거구나. 어, 납득 완료. 뭔가 비슷하다. 원신 바람걸음 추추족.
어, 어 뭐야. <laughs> 포켓몬스터 모크나이퍼. <laughs> 어, 어 이건 비슷한데, 존나 비슷한데? 뭐지, 원신 또 뺏겼나? 아, 어제 공식 방송 볼 때 바로 저거 생각나긴 했어요. 어, 포덕들 입장에선 바로 생각날만 하겠다. 푸하 쟤 좀 봐. 쟤는 전설임무 <laughs> 이막 없다는데. <laughs> 이거 어제 공식 방송 하면서도 얘기 나왔던 거죠. 다른 신들은 다 이제 전설임무 이막까지 있는데 얘 혼자만 없는 거. 뭐 언젠가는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뭐 기대를 품고 있는데, 용들의 실제 모습은, 아, 이번에 새로 나온 용의 모습. 어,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다. 아, 근데 뭔가 좀, 어씨, 거시기하게 생겼네요. 이거는 드발린, 이거는 야타용왕. 어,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 그치? 이방 나만 용 없어. 아, 그러네. 진짜로 이제 본인만 용이 없어졌네. 벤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풍마룡이라는 용이 있고, 종려도 야타용왕이라는 용이 있고, 나히다도 이제 새로 이제 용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얘만 용이 없네, 진짜로. 가진 권속이라고는 싸가지 없는 여우밖에 없지. 네가 오로바스 뵀잖아. 아, 그러네. <laughs> 그나마 용 비스무리한 거 있었는데 네가 뵀구나. 자, 원신 피자 진짜일까? 원신 X 피자 알볼로 콜라보 coming soon. 원신 피자가 떴다. 피자 알볼로와 함께 fly coming soon. 피자 알볼로에서 가서 주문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 가가지고 뭔가 그 씹덕 피자를 먹어야 된다는 거 아니야? 더 큰 소리로 그 원신 피자 하나 주세요. 야, 저 씹덕 새끼한테 그 씹덕 피자 하나 내줘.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님? 플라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것 때문에 뭐 날개를 줄 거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사회적으로 공개 처형 당하고 날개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그래요. 기대되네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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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